걷거나 달리면 두뇌는 한 걸음씩 뛸 때마다 조용히 강건해진다. 푹 잘 쉬어라. 잘 때 기억들이 추려져 저장되기도 하고 폐기되기도 하며 만성적 수면 부족은 노년의 인지 능력이 감소됩니다. 천천히 잘 먹어라. 적당량의 지방, 단백질과 함께 고섬유질의 저당식품을 먹는다. 장 속에서 소화가 천천히 이뤄지면 에너지가 두뇌로 잘 흘러들어가 장기적으로 건강과 수행 능력을 최적화시킵니다. 생선을 먹어라. 오메가3는 우울증과 같은 두뇌가 점점 약해지는 질병을 치료하는 데 효과가 있습니다. 긴장을 풀어라. 긴장을 푸는 운동을 하고 건전한 사교를 통해 스트레스를 줄이면 기억력 손상을 늦출 수 있습니다. 머리를 자주 써라. 뭔가를 더 많이 배우면 배울수록 노년의 정신적 윗몸 일으키기를 하는 효과가 일어난다. 새로운 것에 도전하다 보면 머리를 예리하게 잘 유지할 수 있다.